세상에서 가장 비싼 물고기 한 마리의 집 한 채 값이라면 믿으시겠나요? 그 주인공은 바로 플래티넘 아라파이마, 아마존의 괴물입니다. 길이 삼 미터, 몸무게 이백 킬로그램까지 자라는 초대형 물고기로 우리에게는 피라루쿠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죠. 보통 피라루쿠는 녹회색 몸에 붉은 무늬가 있는 게 특징인데 여기서 플래티넘이 붙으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. 플래티넘 개체는 유전적 변이로 은빛, 순백색으로 빛나죠. 자연에서 극소수만 태어나기 때문에 희귀성은 말 그대로 전설급. 실제로 해외 모 사이트에서는 단 십오 센티미터짜리 플래티넘 피라루쿠가 지금도 십만 파운드, 약 일억 팔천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정말 뛰어난 개체는 수족관 마니아들 사이에서 비공식 경매로만 거래된다는 소문도 있는데요. 덕분에 소장 자체가 지위와 부의 상징처럼 여겨집니다. 말 그대로 수중의 롤스로이스인 셈이죠. 재미있는 건 플래티넘 개체가 워낙 희귀하다 보니 자연보다 수족관에서 먼저 발견될 확률이 더 높다고 하지만 아쿠아리움에서조차도 플래티넘 피라루쿠를 보기는 쉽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은 직접 볼 기회만 있어도 특별한 경험이라고 말합니다. 거대한 몸이 은빛으로 반짝이며 헤엄치는 모습은 마치 물속에 떠있는 용을 보는 것 같다고 하죠. 세상에서 가장 비싼 물고기, 플래티넘 피라루쿠. 만약 여러분이 야생에서 이 물고기를 잡게 된다면 여러분은 직접 키우시겠습니까?